자, 봉하마을. 저 멀리 부엉이 바위가 보입니다. 자전거도 대여해주네요. 봉화빵 맛있을까? 자, 우리 무현이 형. 야, 기분 좋다. 봉하마을. 자, 수근하게 걸어볼게요. 추모 국화꽃. 자, 노무현 대통령 생가 먼저 가볼게요. 텃밭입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옛날 아궁이죠. 옛날 사진이네요. 야, 무슨 옛날 용인 민속촌 온 것 같아. 아이고야, 뒷간. 자, 이렇게 수근하게 한번 둘러보고요. 대통령 퇴임 후 많은 사람들과 소통을 했죠. 기념관이 있는데 오늘 문 닫은 것 같아요. 입장대기. 자, 봉하마을 생태문화공원 안내도예요. 바람개비가 있습니다. 가볼게요. 인사드리고 오겠습니다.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입니다. 비가 내립니다. 비가 내립니다.